자, 본초 자오선입니다. 그죠? 자, 지구의 자, 중심을 이제는 뭡니까? 타원체 중심이 아니고 타원체 중심이 아니고 전 지구를 지역에 맞게 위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자, 이제는 전 지구를 하나의 뭡니까? 공으로, 축구공으로 생각했어요. 축구공으로 생각했어요. 축구공으로 생각을 해서 그 공 하나를 가지고 위치를 전 지구를 똑같은 시간대로 위치를 결정을 할 수 있게 한 것이 세계 측지계다 이거죠. 그래서 돈 많은 국가에서, 그죠, 위성을 쌓아 올려 가지고 위치를 결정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뭡니까? 이제 군사적인 목적으로 자, 위성을 쌓아 올렸는데 지금은 우리가 측지학적으로 측지계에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피에스라든지 아이티알에프 좌표계라든지 이렇게 이제 전 세계 측지계가 등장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지역 측지계를 썼다 그러면 위치가 이 지역하고 이 지역하고 위치가 다르다. 시간대도 다르고 다 다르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좀 다, 다 쳐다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세계 측지계를 만드는데 이거는 지구 축구공을 하나로 생각하고 중심을 이거를 질량 중심이라고 하고, 질량 중심. 자, 본초자오선하고 적도면하고 만나는 점을 이걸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를 경도 위도 원점이라 그랬죠. 경위도 원점입니다. 그죠? 경위도 원점이다. 그래서 자, 아까 우리가 타원체 가지고 엑스와이, 그죠? 평면을 나타내고 지오이드를 가지고 높이 나타내고 X하고 Y하고 하고 H는 높이 측량은 별도로 했으면 별도로. 별도로 했는데 이제는 별도로 안 되겠죠. 전 세계가, 그죠? 위성을 쌓아 올려 가지고, 그죠? 그래서 자, 이제 세계 측지계에서는 질량 중심에서, 그죠? 질량 중심에서 자, 뭐냐, 경위도 원점으로 나가는 축. 자, 이 축하고, 그죠? 자, 이건 뭡니까? 북쪽으로 되는 거, 그죠? 우리가 이거를 씨티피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씨티피 방향과 평행되게 나가는 축, 평행되게 나가는 축. 자, 자, 질량 중심에서 경위도 원점으로 나가는 축을 이걸 우리가 X축이라고 하고, 자, 뭡니까? 자, 질량 중심에서 지구 자전축 방향과 평행되게 나가는 축, 이거를 Z축이라고 하고, Z축. 자, X축하고 Z축하고 직각되게, 그죠? 동쪽으로 나가는 축, 이거를 Y축으로 정의를 내린 겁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 뭡니까? 지구 중심은 질량 중심. 자, 중심은, 중심은 뭐라고? 지구 중심은 이거는 질량 중심. 그죠? 질량 중심. 자, X, Y, Z축을 정의를 내렸죠.